안녕하세요, 카이입니다. 이번에 제가 드로퍼라는 컨텐츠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제가 스킨이 바뀌었죠. 네, 이거는 다른 님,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주신 건데요. 이거, 이거를 입고 다음에 연극을 할 예정이라서 미리 입고 나왔습니다. 어떠신가요? 일단은 어, 소리 줄이죠. 네, 가죠. 이제. 이제 잠깐만요. 스크린 컨트롤로 하죠. 그 다음에 마우스 감도 좀 이게 좋아요. 이쪽은 아니고 이쪽으로 가네요. 이번엔 제가 곡괭이 없이 한번 하려고 그래요. 어, 오류. 제가 메가 드로퍼를 하고 싶었는데, 음, 근데 안, 설치가 안 되더라고요. 일단 깨보죠. 지금 아직 초보니까, 네. 초보니까 잘 못할 수도 있습니다. 너무 답답해 하시지 말아줬으면 하고요. 이건 뭐지? 모래? 모래, 모래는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잠시만요. 뭐지? 여기는? 이건 뭐지? 여기는 뭘까? 아, 여기 오면 안 되네. 네, 그럼 저는 그냥 갈게요. 그냥 이거는 잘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걸 그냥 안 보고 넘어가도록 하죠. 맨 위로 올라가면 됩니다. 잠시만요. 이렇게 하고 올라가겠습니다. 올라가고 있죠? 높네요. 너무 높아. 제가 일단 모래, 제가 일단은 모래를 하나 획득했습니다. 다 왔어요. 오, 나왔다.
여긴가? 여기는 뭐지? 아, 여기가 일 라운드고요. 여기가 이 라운드네. 일단은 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이건 아니지! 어, 제가 모래를 아, 잠깐만요. 잠시만요. 제가 지금 모래를 아이고, 나갔다 오겠습니다. 여기서 마스터에 들어가서 아이템 보호를 받도록 할게요. 네. 하지만 무적 날기, 그런 전력 질주 그런 거는 안 쓰고 그냥 그 아이템 보호만 쓸게요. 네. 아, 맞다. 아이템 보호 원래 켜져 있었고 갑시다. 가죠. 저기 또 있는 것 같아요. 드로퍼가. 대충 알겠으니까 쉬움으로 해놓을게요. 쉬움. 그리고 그래도 먹을 거는 좀 챙길게요. 먹을 거는 음식에서 사과, 사과를 먹게, 먹을게요. 다른 거는 필요 없습니다. 사과만 있으면 배고플 때 이거 먹으면 되니까. 사과는 많이 차고 좋잖아요. 좀 어렵네, 이 단계가. 제가 어려워하는 걸까요? 아니면 진짜로 어려운 걸까요? 제가 어려워하는 것 같거든요, 지금? 스폰 포인트를 해야 되겠다. 아, 가기 너무 귀찮아. 지금 옆에 보면 민트 뭐라 뭐라 있어요. 지금은 이름이 그렇지만 나중에, 나중에 이름을 바꿀 겁니다. 여기 스폰 포인트 하죠. 스폰 포인트 설정. 오케이, 가죠. 아! 여기 좀 안 되는데? 좀 안 돼! 안 돼! 아, 아깝다. 아, 몇 번을 떨어지니, 정말. 아! 진짜. 네 번 떨어졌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이거 되게 어렵다. 나한테만 어려운 걸까? 나 자꾸 걸쳐, 여기가. 왜 자꾸 걸치지? 어째서 자꾸 걸치는 걸까? 제발 안 보고 싶다! 아, 아까운데, 너무? 자꾸 할 때마다 너무 아까워. 여기 있어야 됐다, 여기. 어, 됐다. 내 모래 챙기고, 저기다.
모래 또 얻었는데 뭐, 모래가 뭐 하는지 모르겠다. 맨 위로 올라갈게요. 음, 제가 좀 조용하죠, 지금? 죄송해요. 지금 되게 초조해가지고. 근데 모래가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모래가 뭐 하는 걸까? 모래로 무엇을 하는 걸까요? 여기지? 여기 둘 다 완료했고 저기 갈게요. 저기 맞나? 아닌 것 같은데? 맞나? 저기 맞겠지 뭐. 아니잖아. 아, 나. 아, 아니잖아. 음, 이거 뭐지? 올라가는 건가 봐. 신경 쓰지 말자. 여기다. 레벨 삼. 이게 원래 여기는 이렇게 가, 해서 가는 걸까? 아! 스폰 포인트를 저기다 해야 되겠네. 여기다 스폰 포인트 하죠. 아, 여기가, 여기가 진짜 어려운데? 여기가, 여기가 핵인데? 핵? 어야. 여기 진짜 핵이야! 한 구멍이야. 구멍 한 개라니까? 너무 어렵다, 여기. Step by step 할까? Step by. 오야, 이것도 죽네. 피를 좀 채우고 가죠. 백까지 채워. 제가 즉시 회복을 그냥 꺼낼게요. 아, 이제 좀, 좀, 뭐. 음. 즉시 회복 없나? 재생 포션. 아니야, 그냥, 그냥 회복 포션. 회복 포션만, 음. 됐어요. 갈게요. 즉시 회복 마셔주고. 아, 죽었다. 즉시 회복.
오! 됐다! 헐! 헐! 내가 통과했어. 우와. 내가 통과하다니. 통과하다니 내가. 내가 이렇게 통과하다니. 우와. 저 이렇게 통과한 거 처음이에요. 어쩜 이렇게 좋을까? 계속 올라갈게요. 하, 이게 좀 많네. 많으니까 이제 십오 분 되기 전에 끝내야 되는데 안 끝내면 이 편도 있답니다. 이 편은 뭐 내일 찍을 수도 있고 오늘 찍을 수도 있고. 일단 올라갈게요. 나, 그 말은 나중에 하도록 하죠. 없는지 있, 있는지 없는지는 나중에 판단하면 되니까. 오, 벌써 십 분이 됐죠. 저는 십사 분이 되면, 아니 십이 분, 십, 십삼 분이 되면 네, 그만 찍어야 돼요. 왜냐면 그 시간을 넘으면 다시 방송을, 방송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죠? 이쪽 스켈레톤 다 자기들끼리 로비네? 뭐지? 저애 쏘고 싶은데? 저 활 꺼내고 이게 아마 배고픔이 안 없어지니까 그냥 평화로움으로 할게요. 그리고 사과는 없앨게요. 스텝 제보 투 서 마시라 마시라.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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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됐어 됐어. 즉시해봐. 이거 비극한 거 아니에요. 어? 네? 제가 또 어! 어! 즉시해봐. 그 다음에 모르지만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제, 제가 즉시! 봐봐요! 여기 레벨 삼인데? 아니다. 이거는 물량 마실 필요가 없겠다. 이거 마셔야 돼, 뭐 무조건. 됐다. 후! 근데 여기 좀 무섭다. 여기 좀 무서워. 던전 같아. 아니, 던전은 아니고 좀 무서운 느낌이 들어. 왜? 왜 그럴까? 아, 계속 올라가야 된다니. 저는 되게 올라가는 거 되게 싫어합니다. 날개 사용하도록 하죠. 날개 사용해서 빠르게 갈게요. 도착하면 날개 끌 테니까. 네.
뭐예요? 나라도 지금 이거 좀 걸리잖아요. 그래서 저쪽으로 날개에서 갈게요. 이게 뭐지? 음, 넣는 것도 없잖아. 이렇게, 아, 네 개를 모았으니까 내가 네 개를 다 이런 한 개, 한 개씩 넣어야 된다 보다. 어, 뭐지? 응? 어? 넣었는데? 어, 저는 이게 제일 궁금해요. 어떻게 만들었는지 이걸. 그냥 잘 몰라요. 이걸 어떻게 만들었는지. 나 좀 힘들 것 같아. 완전 힘드네? 나 좀 뭐야 이거. 아! 저기 물이 있어. 즉시회복 마시고. 황금사과 꺼내고 싶다. 아. 여기를 어떻게 통과해? 저기 뭐야 근데? 저 물 맞지? 좀 어렵다. 어, 맞다. 저기 스폰 포인트 해야지. 전력 질주 사용해서 빨리 갈게요. 그래도, 그래도 날개보다 빨라요. 응? 전력 질주 계속 사용하고 있을게요. 어, 여기 아닌데? 아, 내 정신 봐. 좀 마세요. 여기, 여기인 것 같은데 아닌가? 음, 봐봐, 여기잖아. 아, 나 정신. 어디, 어디지? 레벨 오, 여기인가 보다. 전력 질주 끌게요. 제발! 어, 왜 사망? 어, 맞다. 아, 나. 그냥 서서, 어, 방송 끌게요. 이제 십사 분이 나왔습니다. 이 편도 기대해주세요. 뿅!